뭐야? 왜 화염병 펴져 있지?
내가 폈어.
나 안 보여. 다 잡았어?
응, 클리어.
하나 왼쪽으로 돈다, 빵상아. N.
나 못 살릴 것 같은데 형님?
아, 이제 살리는 게 아니라, 그거, 천천히 뛰다는.
어디 남지?
아, 잠깐만. 칠십에 하나? 칠십 라스트.
오빠 가만히, 오빠 가만히. 정면 육십 방향에 뭐 있는데 지금. 오른, 육십 방향 오른쪽 내려가고 이십오 방향 스마트핑 확인해주세요.
아, 씨, 야, 야.
내 정면.
하나 바로 앞에 거 잡았어?
움프!
나이스.
움프! 핑!
기절이야.
핑 쪽에. 핑 쪽 움프.
형 너랑
빵상 시체 쪽에 지금 하나 돌았고, 네 앞에 하나, 둘, 봤지?
응, 봤어. 근데 나 여기 자기장 in이 아니다.
쟤 따. 까비.
내 앞으로 두 명, 한 명, 두 명, 두 명.
아, 능선 꼭대기에 또 있다. 니, 니 지금 정면에.
응.
내 바위에 하나.
얘 잡는다고 해도 하나 또 있어. 어디 갔냐? 오, 씨발, 깜짝이야.
오빠 내 바위 쪽에 있는 데서 오빠 강 나오겠다.
딴, 딴,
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 그걸 주먹으로.
딴 데서 쏜다, 딴 데서.
나 오탄 아니야.
탄이 없어, 아무튼.
벡터네.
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오른.
나이스. 밑에 있고, 오른쪽에 있고. 나이스. 천천히.
뭔 생각으로 저렇게 대놓고 오냐?
자신 있다 이거지, 지네는.
벡터라 이건가? 벡터를 못 이기는 거야.
살린다.
나이스.
나이스. 야, 근데 왜 세 명이나 더 남았어?
한 마리 기절돼 있고 일 대 일이다.
저
아니다, 이 대 일이다.
어, 이 대일, 이 대일. 맞다, 이거. 어? 아.
까비 아니네. 어, 이 대 일이었네. 까비. 그 앞에 집, 집에 하나 붙어 있었어.
응.
왼쪽 왼쪽.
아, 따개비 쪽에 둘. 와, 봤는데 그거 못 쏘고 병신짓 했어. 와, 살림.
뭐야, 뭐야, 깜짝이야. 아, 누- 누나 앞에 거기 창문, 창문 왼쪽. 계단, 계단 쪽.
나이스. 한 마리 남았다.
한 마리도 내 근처인데. 아, 앞집.
여기. 이 층에 있어요?
정확히 몰라.
저 일단은 섬광탄이 있긴 있는데. 필, 필! 나이스.
아이고.
루피 먼저.
감사합니다.
사운드 잠깐만.
아이고, 아이고. 아.
왼쪽. 아니, 아니, 왼쪽.
여기.
사이.
아이고.
와, 나 진짜. 이렇게. 에임
정면 나무 뒤.
삼 대 일인가? 쟤 죽은지 모르네요.
쟤네 움직이는 거 보니까 그런가 보다. 삼 대일 맞나 본데?
아,
아비.
까비.
아, 이등 실화야.
화면, 화면 주변 사운드.
오케이. 얘 바사.
나이스.
라군 격발. 어, 레드 존.
뚝배기 안 돼.
아,
아하.
오늘 밤 주인공은 야, 아직 보지 말지. 너도
살리라 같이 사망 한번 가면서 가보겠습니다.
핵이다. 응, 핵이야 얘네.
바로 와. 사운드 안 줘도.
빵사고 너한테 바로 간다. 팔빙 뛰는 중. 오른쪽 담벼락.
뭐지? 어, 녹화했다. 아유, 지랄한다, 지랄하유. 어, 얘 쇠 풀었다.
아, 게임원 중간중간 지금 계속 막 한 명씩 신고하고 있는데 자꾸 이용정지 당하니까 빡쳐.
오, 쓴다.
어, 썼네. <laughs> 일단 신고 받고. 음, 그래요. 많이 써.
핵퍼드. 괜찮아.
음. 내 앞에 사람? 앞에 나무. 두명 kill. Nice 백업.
나 킬 해야 되는데 무조건 이 킬.
우리가 까는 거 아니지?
하나 기절.
Nice.
앞쪽에 수류탄 날라왔거든?
아, 깔 거 없다 이제. 죽여줘. 설아 앞에. 나이스.
Nice. 언?
설아 혼자야.
너 혼자야?
설아 여기.
언더백에 걔 왼쪽으로 떨어졌어. 여기 걸쳐있음.
나이스 엠표. 나
아, 아까
아, 제발. 아, 왜, 왜 풀었지? 아, 기절한 줄 알았.
쏘자. 다 같이 쏘자 그냥. 저거.
안 내릴 거야, 얘네.
하나 둘 셋.
어, 쏘자.
내렸다, 한 명.
불난다. 아, 너넨 잘못 왔어.
뒤로 빠졌는데.
아직
근데 이거 문제는 우리 절로 가야 돼.
핵이다.
뭐야?
설아, 핵이야. 아, 딴 팀.
어, 듀엣티비 죽었어.
걔
얘들아, 나에게 힘을 줘.
밑에, 밑에 방은 로라죠?
몰라, 안 가봤는데.
아, 그래. <laughs> 밑에 방은 롤방인 것 같은데. 까비.
어?
미친 해킹 새끼. 어, 러시아.
죽었다.
나이스.
롤방이래.
아.